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하이루프로 개조된 차량이고요. 저희가 가져와갖고서 구조 변경 다 하고요. 안에 다 꾸며놓고요. 그 다음에 개수세까지 다 내고 전체 도색까지 오션 블루라고 오션 블루 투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매우 안에든 밖에든 신차 같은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와서 기본적으로 오일, 부동액, 그 다음에 브레이크 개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소모품들은 싹 정비를 해서 정비한 영수증까지도 다 보유한 거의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인 리뷰를 보시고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십시오. 위에 지붕을 타공해서 하이 루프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천장고가 전체 이 점 이오 그리고 이 점 삼 미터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위에 태양광 삼백을 집어넣고요. 안테나까지 장착을 해 놓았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기본적인 정규 방송이나 일반적인 것들은 티비는 다 볼 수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도색을 깔끔하게 해놨고 all 썬팅까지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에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앞쪽은 한 칠십, 칠십오 정도, 뒤에 쪽을 보시면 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짠! 앞쪽을 보시면 접이식 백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삼 인승으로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삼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엠버 작업으로 깔끔하게 해놓았고요. 주행거리가 매우 짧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정비도 다 해놨지만 주행거리가 매우 짧은 것이, 어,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쪽 슬라이드 문을 여시면은요, 이쪽에 보시면 되게 개방감이 넓어 보이는데 일단 이렇게 굳이 높이지 않고 아이스박스형으로 해갖고서 냉장고를 집어넣어서 냉장실, 냉동실도 충분히 쓸 수 있거니와 오픈감이 있어서 나중에 보시면 되게 기가 막히게 앞뒤 옆 view가 좋습니다. 이쪽에 한전 충전기 넣을 수 있는 선을 꽂아 갖고서 정 일반적인 저 인산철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를 열면, 자, 하이 루프이기 때문에 지붕이 높다라는 것, 이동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고요. 각 창문마다 허니콤 블라인드를 달아놨고요. 운전석, 조수석 뒤에도 커튼을 달아놔서 밖에서 안쪽을 절대 볼 수가 없다라는 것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물며 요 트렁크 공간까지도 허니콤 블라인드를 달아놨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엠버로 이렇게 예쁘게 싸놓아서 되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까지 해놓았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문을 열면요, 이쪽에는 전기시설이 쫙 돼 있고요. 인산철 배터리부터 전기시설이 쫙 돼 있고, 자, 이쪽을 열면은 야, 기가 막히게 의자도 있고, 이거는 저희가 드립니다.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엄청 깁니다. 엄청난 공간감이 있어서 이쪽에서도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무릎 꿇고 서도 엄청납니다. 이 높이가. 그리고 옆, 뒤 다 위에도 상부장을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벽 쪽에 보면은 스마트 티비가 달려 있어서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정규방송 다 볼 수 있거니와, 그 다음에 핸드폰 미러링 시켜 갖고서요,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양쪽에 보시면은 요렇게 간단하게 나중에 티비를 보면서 밥을 먹고 싶다, 이렇게 올려서 밥을 먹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쪽 view가 괜찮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갖고서 저쪽을 봐도 되고요. 그래서 양쪽에 어, 보조 테이블을 달아놔서 여기에서도 간단한 식사나 간단한 혼자 혼술할 수 있을 정도의 이 공간들을 만들어 놓았고요. 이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확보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밖을 보고 싶다, 이렇게 내리면 밖에 view가 보이고 기가 막히고, 보기 싫을 때는 이렇게 올리면 전체적으로 허니콤 블라인드로 외부의 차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전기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요. 엠디용 무시동 히터 되어 있고요. 적산기 되어 있고요. 주행 충전기, 그 다음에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 냉장고, 그 다음에 엘이디, 수도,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간접등, 인버터까지 여기에서 모든 기능을 할 수 있는 장치들을 여기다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앞뒤 옆이 너무 좋아요, view가. 그래서 여기에서 간단한 조리들도 할 수 있고 하물며 밥도 먹을 수 있거든요. 전자레인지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싱크볼이 되어 있어서 간단한 씻는 것도 가능하고요. 커튼도 이렇게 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는 토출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키가 크신 분들을 위해서 양쪽에 이렇게 보조 테이블을 달아놨어요. 이렇게 달아서 충분히 여기에서도 다리를 걸쳐서 잘 수가 있다. 차량은 연식도 중요하지만 주행거리도 중요하고 관리 상태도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차량을 가지고 와서 다 꾸민 다음에 지붕을 타공해서 위에도 이렇게 꾸미고, 그 다음에 전체 도색 다 끝나고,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와서 오일 부동액부터 그 다음에 일반 브레이크 계통까지 정비도 싹 끝내놓고서 요번에 세차까지 다 해놓고서 요번에 올리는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낚시 다니시는 분, 차박, 스텔스, 캠핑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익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전체 리뷰를 끝까지 보시면 맨 후면 쪽에 보면은 옵션이 싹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되어 있고, 언제든지 이 리뷰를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저희 모든 캠핑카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일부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저희가 한 오십 대 정도 캠핑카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좋은 차량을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